쓸게, 잘. 따라가야지.
이것도 영상으로 한번 남겨봅시다.
네, 잘 따라가겠습니다.
오케이. 5상자?
쌉 가능?
5상자 싹 가능? 저기 황파님이 뭐 하신 것 같은데?
응. 황파님이 했어. 무슨 색이야?
무슨 색인지 내가 보고 올게. 아니, 잡아, 잡아.
응, 상자 있어.
상자 있으면 잡아야죠.
보라색. 보라색 먹으면 안 돼, 보라.
상자도 있어.
보라색 먹으면 안 돼요. 문 열렸어 여기.
오케이, 버프. 뒤로, 뒤로, 뒤로. 버프.
땡겨오면 돼요. 땡겨오면 돼요. 시야 풀리면서. 얘가 유연성 7% 증가였나 그럴 거예요. 오케이, 됐고.
상자.
상자.
상자. 파란색 물약 있어요. 상자 오른쪽 구석. 애들 거 잡아줘요. 물약 먹.
<laughs>
무슨 색 먹지 말랬지?
뒤에 보라색. 검은색은 먹어도 돼요. 검은색 먹어요.
보라색은 안 돼. 보라색 안 돼.
예. 여기 있어요. 여기. 안 먹으면 내가 먹어요.
이성 차는 거 아니면 이성 차.
아, 검은색 이성이다. 아, 젠장. 검은색.
검은색 무조건 이성이에요.
검은색 이성.
오케이.
싱글샤님 드시는 거.
싱글샷님. 검은색은 무조건 싱글샷.
잘 찾아 드세요.
근데 싱글샷님보다 수미쌤 이성이 더 깎여 있는데.
왜지?
조금 차이 나네요.
많이 붙여졌나? 네. 망토가?
망토 8등급.
싱글샷님이랑 비슷한 거 아닌가, 그럼?
자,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지금 양쪽 다 따로 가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저기 상자에 있어서 내가 건드렸어.
아유, 걸림발 진짜.
뭘 상자 건드렸어, 혼자. 너도 건드리고 왔어, 혼자?
예.
왜 그랬어?
상자.
얘기를 하고 가지.
<laughs>
얘기하고 가지. 어머,
아직 이성 괜찮아요. 괜찮아.
점프가 뛰어들어갔어. 상자 보러 갔다 와야겠네.
나중에.
왜? 나중에 언제?
안 모르겠어.
본인 먹었다 이거지.
나 안 먹었어.
<laughs>
열기만 했지. 아니 그 길을 열기만 했지. 상자를 아직 안 먹었어.
아, 그러셨어요? 알겠어요.
바닥 뛰는 거 피하세요. 이성 깎게요. 오케이, 죽었고. 이거 다 몰아, 다 몰아, 이거. 다 몰아. 다 몰아야 돼. 한 개씩 다 까시고.
아 진짜 그을린 바스트. 파랑색 여기 있어요. 파랑색. 없으면
검은색이다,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수민쌤 먹어야 되겠는데?
음.
이, 어,
아, 수능도 안 찍었구나.
수민쌤도 안 찍었어 그거.
보스. 음.
엘리즈 잡는 거.
음. 그럼 둘 다네. 아까 상황 비슷하네. 그럼.
수민쌤, 요쪽 와보세요. 예?
어디 계세요?
달 모양, 달 모양.
저쪽에 상자 있어요.
달 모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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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여기, 여기. 아이고.
달 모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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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에, 구석에.
구석에. 네.
먹었어요?
먹어요 그거 물약.
할게요, 네임드.
네.
올라갔네요.
네.
전방 브레스 피하시고, 예. 아,
안 올라가네.
지금 힘 껴주세요.
좀.
와.
아, 걸림발 진짜 이거 너프해야 된다, 이거.
힘 빼고 맞으면 안 돼요.
네.
브레스 피해 쓰는 거.
와.
300이야.
말 타, 아 여기 상자 상자.
바로, 바로, 바로.
아우, 치워.
아, 걸림발 진짜.
너무 짜증난다.
말 타고 빨리 탈출합시다.
이거 빨간색 밟아도 이성 깎여?
아니?
아니요.
아니지, 그러면.
그냥 피만 달아.
피만 깎여요. 피?
기분만 나쁘고 피 달아.
음.
짜증나죠. 이제 걸림발 없어졌다.
아유 속이 다 시원해.
이거 대충 까고 가요. 종량은 안 깨도 돼요.
아, 저 마티아 진짜. 눈까지.
마티아스, 아, 진짜 안 하지.
저 진짜 생각만 해도 짜증나.
저 물에 빠져서
예?
아, 나 이거 add 됐어.
됐다, 됐다.
뭐, 무슨 공포?
저거 엘리트 add 됐으니까 바닥 조심.
어.
바닥, 이거 진짜 빨리 피해야 되는데, 이거.
바닥, 바닥, 바닥.
아, 짜증나 죽겠다. 전방 피하고.
저 <unintelligible>
그랬다. 아,
수미쌤 죽었나?
아직이요.
이성이 왜 50에서 500으로 됐지?
네.
그니까요.
죽고 나서 부활되는 거 했나 보지.
아, 그거 찍었나 보네.
저기 차장님도 그거 하나 있거든요.
아, 난리 났네.
오우, 씨.
아니, 왜 이래 됐지? 잠깐만.
서로 공포 받으면서 완전 add 됐어 지금.
와우.
미치겠네.
아니,
아,
죽겠는데?
완전 개망했는데?
피가 안 찬다. 힐러 없죠, 우리?
필요 없어.
우리 힐러가 없어. 잠깐만.
피 차는 거는 물약 먹어서 되는데.
아,
잡았어, 잡았어. 이상은 충분하고.
또 뒤에 애도 됐는데?
애들, 저기 상자 애들.
수미쌤 어디 있어?
수민쌤 내가 살릴게.
감사합니다.
그냥 뭐, 물병 먹으면 되잖아.
아.
여기까지 한꺼번에 다 됐네, 얘들아.
응. 물병 먹으면 되잖아. 물병 챙겨
지금 싱글샷님 180이에요.
물빵 줄게. 물빵 먹어요.
180이에요, 180.
신기사 또 죽으면 500 채워줄 거예요.
갑시다.
이거 바닥 피해야 돼요.
빨간
공포 걸려요, 공포.
보라색이 아닙니다. 보라색.
네.
상자 있어요, 오른쪽에.
하시나요?
사시나요? 차장님 못 사나요? 못 살면은 렉사가 한번 풀어줘요.
응, 네, 부활.
바닥, 바닥. 아, 공포, 잠깐만. 아.
어차피 해야 돼. 왔어, 나.
<laughs> 오케이, 확인.
이성 봐가지고 200대로 떨어지면 한번 쓰자.
응, 응.
이거 자꾸 저거 엘리트 잡기 전에 한번 쓸까?
아니? 아, 수미쌤이 200 몇이구나.
수미쌤 때문에.
아직 3개 남았네요.
응. 한번 쓸까?
진도 빠른데.
수미쌤 조심.
수미쌤.
아유, 수미쌤 전투 걸리면 못 써요. 조심.
내가 땡겼어. 수미쌤 죽을까봐.
바닥 피하고.
잡을 수 있어요. 지금 쓰면 되겠네.
음, 이제 쓰면 돼. 써줘요.
씁니다. 이 안으로 들어와요.
네.
살았다, 살았다.
<laughs> 막 날라다니면 안 돼, 여기.
막 날라다니지 마세요.
네. 네.
오케이, Let's go.
자, 갑시다. 이게 빨간색. 왜 이렇게 물약이 잘 보이시나? 자, 내 오른쪽. 하나, 둘, 셋, 클릭. 갑시다. 눈깔 피하고.
눈깔을 무조건 등져야 돼요.
네.
눈깔 등지고 마티아스 때려.
블러드.
사라졌는데?
어디 갔어?
아, 마티아스 제일 싫다 진짜.
아, 짜증나.
그래서 제일 싫다고 한 거구나.
찢어버리고 싶다.
그래서 빨리 블러드 쓰고 그냥 빨리 넘겨야 돼.
눈꼴도 쳐다보면 안 돼.
이거 마치 오그리마의 개 같은 사냥.
바닥도 피해야 돼요. 바닥도.
네.
저 공포 걸리는 거예요. 또 숨었죠. 계속 등지세요. 계속 등지세요.
네.
어차피 저한테 나오게 돼 있어요. 탱한테. 먹을 때문에. 그러니까 네모 주변에 있으면은 살았을 때.
네. 아이, 네.
계속 등 보세요. 등.
네.
아, 진짜.
이거 어떻게 등지라는 거야 도대체?
어.
또 나한테 올 거야. 어차피.
계속 등져야 돼.
나한테 오게 돼 있어.
계속 등지면서 피하면 돼.
좀만, 좀만 잡았어.
자, 포탈, 포탈, 포탈. 아직 이성 괜찮아요. 오성 쌉 가능. 자, 뒤돌아서.
뒤돌아서
아,
다시 그을린 발로 갑시다. <laughs> 아유, 마티아 지수에서 그을린 발이었으면 진짜 스트레스 받았을 거야.
그거 다 안 잡아도 돼요.
싱글사님 못 오고 있는데 뒤에 한 마리 남았었던 것 같아. 정리하고 오시나 보다.
싱글샷 어디 있는데? 오고 있어?
아, 그림발이다.
어느 쪽이야, 농구야? 그거야?
예, 가면 돼. 어디든. 정신공격 차단.
빨간색은 걱정 말고 밟으랬지?
빨간색은 그냥 피가 나는 거야. 이성 나는 게 아니야.
그냥 우리를
음,
이거 피하다가 되는 게 더 심각합니다.
짜증나게 할 뿐이에요.
오케이.
짜증만 나지. 이게 튕기다가 애드 나는 그런. 아, 진짜 많이 피하네 이거. 좀 죽어 이 자식아. 또 피했어. 허허.
됐어?
잡았나?
응, 그쪽으로 안 돼.
어차피 여기 정리할 건 다 정리해야 돼요. 나중에 풀어줘야 되잖아요. 자일할게요. 죽게 써서.
어차피 이거 잡을 거죠, 여기?
야, 거기 잡고 저기 X 기둥은 안 잡는 거예요. 저 기둥 박아놨어요.
네.
이쪽으로 벽에 붙어서 오세요. 그림발 조심하고.
Add, named add.
네, 같이 잡아요. 얘 차단해야 되는데 누나 먼저 차단해 주세요.
나 하나 차단했어.
네임드?
네임드 차단했어요. 차단. 아우, 같이 눌러버렸다. 다 같이 눌러 지금 다.
나 저기 동배다. 난 빠질게요.
그러니까 다 눌러버려 지금. 차단은 아무 신근사님 차단.
나 동배니까 알아서 하세요. 그래서.
잡았어, 잡았어.
혼자.
옆에 애들 조심하고. 왔어요. 가, 가, 가. 얘들은 별로 안 아파서.
이번 전투 끝나고 한번 쓸까?
어, 애들 됐나봐.
아, 안 돼.
아, 걔들 애들 됐어요?
왜 얘들이, 애들가?
걸림발 때문에 그런가? 수민쌤 185.
네.
쿨기 써, 쿨기.
이거 잡고 한번 쓸까? 아니면 클릭해서 살릴까?
클릭해 살려. 아까워. 막 쓰면 안 돼.
지금 2개.
아깝잖아. 왕릉 가서 어떻게 됐지? 마지막에 힘들다는.
정리됐나?
음.
수민쌤 이제 누우면 바로 살리. 잠깐만요.
전투 중에는 못 살리던데?
전투 중에 안 되더라.
지금 전투 끝나면
내가 살릴게.
음.
아, 지금 때문에.
내가 할까?
내가 할게.
오케이.
갑시다.
감사합니다.
그거 이거 저항해야 돼요.
네.
얘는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 사슬 끌려가면 저항하세요.
네.
신교사님 지금 제가 살릴게요.
네. 싱글샷 죽기 전에 저항.
도망가세요. 도망 멀리. 오케이, 됐고.
신고사님도 죽겠네요.
내가 살리면 돼.
아, 진짜 귀찮게 하네 이거. 자, 이제 감옥 다 풀어주세요. 각자 흩어져서.
이게 비슷하잖아.
여기 상자 하나 있어요. 내 쪽에.
저 위에 가야 되겠다. 여기 다 잡아버렸지.
없나?
미니맵 보면 나와요. 미니맵.
오케이. 말 타시고 바로 엄브릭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달 따라오세요.
엄버릭으로 가는데
달 따라.
네.
지금 두 개.
음,
괜찮네.
음,
아까보다 낫지?
음.
아우 진짜. 저 왜 촉수는 잡아야 돼요.
네.
계속 전투 안 풀려 얘는. 어우 진짜 그림바 제일 싫다 진짜.
됐어 됐어. 음산한 그림자야 이제. 이것도 만만치 않지만 그것보단 나.
이거 엄청.
어느 쪽으로 가, 농부야? 왼쪽, 오른쪽?
네, 왼쪽.
왼쪽?
촉수 촉수.
한번 쓸까?
아직 괜찮을 것 같은데?
수민쌤 죽잖아.
또 살리지 뭐, 700인데.
700이면 바로 죽지 않아?
300 되지 않아? 반 줄어든 거 아니야.
반씩 깎이는 거 아니야.
그래? 이거 하나 잡고 뒤에 엄습한 타라. 한 마리, 안, 있네.
지금 저까지 다 add 된 거 아닌가?
그 자리에서 쓰면 돼. 그 자리에서
아, 신체 부위, 신체 부위.
요거 잡고 나서 하자. 수민쌤 자리에서 한번 쓰면은 수민쌤 부활하고 우리도 먹고.
바닥. 아, 다
다 된 거죠?
아니, 아니.
add 된 거 같은데?
타락의 종양 아직.
뭐가 이제
저 공포 때문에 add 됐어요, 지금 종량.
됐어요? 뒤로 와요.
내가 쓸게.
음,
왜 안 나가? 전투 풀렸다 이제. 들어와요. 아이씨.
바닥, 바닥, 바닥.
나,
바닥, 일단 바닥 피하세요.
아,
수민쌤은 꽉 찾고.
됐어요. 이거 상자는.
상자 여기서 먹고 가.
바닥,
올라가면 돼? 농구야?
네.
다 올라가? 저줄 어떻게? 먼저 땡겨?
저 잡아야죠.
왼쪽부터.
다 잡아요, 다. 어차피 다 잡아야 돼요.
다 저 중보스 나오니까 아까 나 죽었던데.
와, 바닥, 와,
어우, 더러워.
응.
오랜만이다, 너.
좀 친근하게 생긴 녀석.
네요.
그 다음에
그리고
말 타고 이쪽으로.
왼쪽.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여기 바로
여기 미니 보면 요 처음 요 노란색으로 동그란 동전 모양 있잖아요. 거기 찾아가면 돼요. 미니맵에 친절하게 표시돼 있죠? 차문 닫았고 다시 말 타고
이쪽 여기 앞에 있어. 바로 나오자마자
신봉자.
신봉성.
악어 공포.
처음에 여기 혼자 왔을 때 멘붕이었어요. 어디로 가야 되지?
나도
어디로 가야 되지?
공포받아.
요 위로, 요 위로. 요 맞다, 맞다. 어디 있어요, 다들?
가고 있어.
아,
길에 쭉 있었었어.
오케이.
그다음 어디? 이쪽이야?
이쪽. 위에 하나 그 램도 있어.
어, 목 아파.
아, 신체 부위 제일 짱난다, 진짜. 잡았나? 잡았다. 잠만, 잠만. 자데스.
자데스. 자데스 좀 위험하다 발음이. 지음만 붙으면 받침이.
아. <laughs>
아, 자축이요.
자축.
자축 확인.
자축 데스.
맨날 주인님의 이름으로 불타올라.
그다음에 올라가?
아니 하나 더 있어 하나.
한 개 더 있어요, 한 개 더.
이쪽으로 가도 될 것 같아. 이쪽으로 가서
이쪽이었나? 아, 이쪽 맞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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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 기억나네, 그래.
차단 받고
공포바다 확인. 공포바다. 아, 영절 걸렸네, 씨.
이제 탑으로 올라갑시다.
머리
해봐.
말 타고. 탑이 어딨냐.
그,
아, 나 공포 때문에 투명.
이쪽 탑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수미쌤 또 죽겠는데.
네?
수임성 어디 있어요?
저 공포 걸렸는데.
올라가. 아, 245면 괜찮아.
수임성 왔어요?
네.
219고 죽으면 부활해주지 뭐.
죽으면 한번 부활하고.
응, 105, 1500 보니까.
일로 와요.
네.
들어오세요.
네.
많이 가면 안 돼요, 목 있을 때.
차장님 궁금했던 것들을 이제 보게 되겠구나.
어, 음.
와.
예.
들어가요.
차원문방이랑 똑같이 생겼다. 아야, 잠깐만.
한번 쓰고 가자.
<laughs>
애도 됐어, 애도 됐어.
공포.
수임성 죽겠는데?
네.
좀 있으면 바로 죽어.
못 살리잖아, 전투 중에.
아, 지금 못 살려. 블러드 킬게.
그래? 살려주는데 뭐해?
그래?
살려주는구만.
헐.
아까 왜 안 됐지?
아, 그래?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거 바닥 피하면, 가까이 때리면 괜찮아요. 차단되는데요?
음.
하나
네.
차단돼?
되네.
왜 아까
차단됐는데?
되네.
안 됐지?
와, 나 오빠만 믿고 안 된다고.
아까 그렇게.
그런 줄 알고.
얼음 폭풍은 차단 안 되지.
그지, 저거 안 되지.
저거는 피해야 돼요. 피해서 때리면 이걸 차단해야지.
그냥 피하는 거 맞.
음.
피해서 때리면 제가 바뀌어요. 다른 거 써요.
음.
응.
아, 때리면 마법이 안 되는데 그냥 근거리 딜로 한 대 때려야 되는 거야?
예, 가까이. 저는 이때가 근거리만 했으니까.
아, 양꾼님 살려.
양권 살려, 살려, 살려.
내가 살릴게.
법사님 살리고 와요.
이제 포탈 타고 앞에서 한번 쓰고.
아니, 두 마리 잡고 나서.
잠깐, 잠깐.
바닥.
두 마리 잡고 나서.
바닥, 바닥.
네임드 전에서. 네임드가 쓰자.
포탈 타세요.
빨리 나오세요.
이거.
<coughs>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기침 소리예요?
응.
차단 받고.
차단 6명, 5명 다 했어.
<laughs>
우리 차단의 마스터인데요. 기쁘다, 진짜. 차단 이렇게 열심히 해줘서.
할게요.
네.
요 앞에서 바로 갑시다.
음. 씁시오.
들어오세요. 편안.
편안, 따뜻. 모든 네임드에서 썼던 기술 다 써요, 쟤.
네.
고요.
아, 혼돈의 눈 나왔다. 제일 짱나. 등 잡아야 되잖아.
어차피 한 명, 여러 명이어도 뭉은 하나네.
발로 차. 오염된 본인 쓰네.
아우 바닥.
아씨.
벽 뒤로 숨어요.
숨으세요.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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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벽, 벽, 벽. 오케이. 발로 차.
아우, 아프.
사슬 피하시고.
이거 침묵, 침묵, 침묵 뒤로 가는 거. 뒤로 가는 거.
공원 폭발 피하시고.
진실을 보아.
아, 나 눈깔 새끼.
눈가 너무 짜증난다. 근데 우리 이성 많이 괜찮아.
충분하니까.
응,
어. 그냥 눈깔 보고 그냥 딜해도 되지 않을까 싶네.
응, 응.
예.
이성 50 깎이네. 근데 깎이는 속도가 점점 빨라져. 계속 맞으니까.
근데 형님 별로 안 깎였는데? <laughs>
폭발, 폭발, 헐, 시야.
시야에서
나 안 피할란다, 이제. <laughs> 안 피해도 별로 안 깎여요.
피하지
쌉 가능.
아유, 상자.
축하합니다. 첫 오상자.
감사합니다.
와, 뜨는 거 봐라.
우와,
업적 뜨는 거 봐라.
5개. 감사합니다.
고상자 하면 이제 가면쾌 나오겠네.
거의 뭐 시체 끌기. <laughs> 시체 끌기였어요. 시체 끌기. 근데 이거 그거 많이 줘요. 기념품 많이 주니까.
모범 택시. 우와.
템도 줄 건데.
15레벨 갑니다.
축하합니다, 형님.
축하드려요.
드디어 망토 만렙이
어, 이거 나 만렙 달고 또 하니까 저항이 올라간다.
모범 택시.
저항이 올라가?
이거 받았어, 봐봐. 타락정 3만큼 추가 증가시켜.
아, 한 번 돌 때마다 타락정이 3만큼 또 추가돼?
계속 해야 되는 거네.
그럼 계속 해야 되네, 이거?
어.
<laughs>
타락정 계속 올라가는데?
예, 맞아요.
30? 망토 계속 해야겠네.
30 올라가요, 30.
어.
3이면 아주
아, 없죠. 확고부동한 결의.
아노말로스는 뭐지? 나 뭐 애완동사
귀엽게 생긴 젤리 모양의.
소환하는 법 배웠습니다.
30 올라가는 게 3000이었나?
나 근데 더 퀘를 안 주는데? 어디서 퀘를 받았지?
캔은 안 줘.
쾌는 안 줘요.
아, 퀘는 안
어. 캔은 안 주는데 깨고 나니까 그렇게 돼. 오상하니까.
오, 확고부동한 결의. 축하합니다, 형님.
감사, 감사.
저 12레벨 됐어요. 12레벨이면 그거 생기죠.
어, 힘 2300인가? 올라가는 거.
3300, 3386. 엄청 많이 올라가네. 숨쌤 9등급 됐어요.
저 잠시만요. 이제 어.
오상자 영상 잘 찍었어요.